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. 카메라 있으니까. 자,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혼상인데, 이 혼상은 좀 별자리, 입체 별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구조를 좀 말씀드릴게요. 이게 이제 지평선이 되는 거예요. 지평선. 지평선에서 이 축 둥근 이 고리가 오는 여기가 뭔가 읽어보세요. 5잖아, 5. 5지. 그러면 이 뒤에는 뭐가 되겠어요? 5의 반대는 자가 되잖아요. 그래서 자와 5를 잇는 선에서 이 축을 돌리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좌우선이 되는 거예요. 자와 5를 잇는 선이 이제 좌우선이 된다는 거예요. 선생님 가까이 와보세요. 가까이 와보시면 우리가 24방위, 24절기, 24시간 배웠잖아요. 그래서 5 옆에는 십간이 뭐예요? 병정이 있죠. 보이잖아요. 병정 읽을 수 있죠. 앙부일구에서는 이거를 전선으로 써서 좀 읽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병정이 잘 보여요. 그래서 이 자 옆에는 뭐가 있어요? 그럼? 임계가 있죠. 거기 그쪽에 묘 있죠. 묘 옆에는 가불이 있죠. 그 다음에 유에는 경신이 있고. 그러면 십간에 10개를 5벌로 하면 5세트 나오잖아요. 그래서 동서남북 중앙까지 5배치를 하는 거예요. 음양오행 원리로. 그런데 중앙에는 무기가 들어가니까 안 나타나는 거예요. 외곽 테두리에만 24개를 쓰다 보니까 여기 5의 칸 수를 한번 세보세요. 5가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. 5에 몇 칸 들어있는가 보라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10칸 들어갔죠. 이 5 10칸이 바로 시간으로 하면 120분이에요. 12지니까 하루 24시간이라면 12지로 하면 한 지가 2시간이잖아. 그러니까 120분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 시계로 하면 120분이고, 요거를 각도로도 읽을 수 있고 시간으로도 읽을 수 있고 방향으로도 읽을 수 있는 거예요. 이 남북선에서 얼마 틀어졌다 하면 되니까 그 방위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얘가 120분이니까 120분을 10칸으로 나눴으니까 한 칸은 그러면 얼마씩이 되는 거예요? 12분씩이 되는 거죠. 요 한 칸이 12분인 거지, 시계로 하면 작은 게. 그런데 앙부일구에서는 이거를 8개로 나타내죠? 8개로 나타내잖아. 그럼 한 칸에 15분씩이 된 거잖아요. 이거는 이제 서종 때 이후에 그랬다고 그랬고, 세종 때는 이 8칸에 작은 게 하나씩 더 들어간다고 그랬어요. 10개라고 해서 10개. 세종 때는 백각법을 써서 그래요. 그래서 요 칸을 지금 10개로 나눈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이 외곽의 테두리를 돌려서 만약에 혜성이 나타났는데 혜성이 요 방향에서 나타났다. 그럼 그 아래 방향 표시, 간 표시 있죠. 그 방향 표시가 예를 들어서 간이라고 해봐요. 그러면 간 방향에서 혜성이 나타나가지고 어디로? 신방향으로 사라졌다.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럼 별자리도 다 이제 우리 천문도에 있는 별자리를 썼으니까. 그러면 요게 뭐예요? 이게 적도죠.
이게 적도잖아. 남북에 수직으로 되어 있는 요 선이 적도잖아. 이게 황도가 될 거 아니야. 황도가 돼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동지 때 제일 아래로 내려오는 거야. 하지 때는 가장 위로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여기에 24절기도 다 집어넣을 수가 있고, 그리고 28수를 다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, 여기도 보면 이 간격이 다 다르잖아요. 이쪽에서는 좁아요. 여기 넓고 더 넓고, 이 간격이 다 다른 이유는 우리 28수 간격이 다 달랐죠. 그대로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. 그러면 이런 게 나오려면 이제 뭐가 필요해요? 아까 얘기한 대로 간이가 완성이 돼야 되고, 간이에서 이 별들의 다 위치를 북에서 몇 도, 그 다음에 입수기에서 몇 도, 이런 거 다 계산이 돼야 되죠. 그리고 오랜 동안 측정을 한 뒤에 각 별마다 각 측정값을 다 계산한 뒤에 여기다가 집어넣어 찍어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혼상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 혼상을 돌리면서 하늘이 어떻게 회전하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절도 판단할 수 있고. 그래서 아주 간단하지만 오늘날 천구의라고 하는 과학기구가 있어요. 천구의, 서양에서 나온 그 천구의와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뺑 둘러서 24절기 24방위 표시했던 걸 다 써봤으니까 한 바퀴 뺑 돌아보고 사진도 하나 찍어 놓고, 이렇게 해서 오전 공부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